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시그마 INFJ, 가볍게 다가설 수 없는 고요한 신비를 지닌 15가지 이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시그마 INFJ는 마치 깊고 푸른 심해를 유영하는 존재와 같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물고기들과 어울리지 않고 자신만의 신비로운 바다를 탐험하며 숨겨진 보물과 미지의 생명체들을 발견합니다. 이들은 눈에 띄지 않지만 그들의 존재 자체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풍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시그마 INFJ의 복잡하고 매혹적인 내면을 탐험하는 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부터 시그마 INFJ의 신비로운 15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을 거스르는 고독한 여행자. 시그마 INFJ는 스스로를 현대 사회에 완벽하게 동화시키기보다는 마치 시간을 거슬러온 영혼처럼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최신 유행이나 가십에 쉽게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다. 대신 고대 철학, 신화, 심리학 같은 인류의 근원적인 질문에 더 깊이 매료됩니다. 그들의 내면은 복잡한 심볼과 원형적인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들은 마치 오래된 도서관의 책처럼 무거운 지혜와 통찰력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종종 멀고 아득한 곳을 바라보는 듯하며 그 시선은 현재의 소란스러움을 초월한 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두 번째, 불신의 요새를 쌓아 올리는 건축가. 시그마 INFJ는 본질적으로 회의주의자이며 이들의 불신은 단순히 사람을 의심하는 것을 넘어선 복잡한 방어 기제입니다. 그들은 마치 노련한 형사처럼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서 아주 미세한 불일치를 찾아내는 데 탁월합니다. 이러한 불신은 과거에 지친 경험과 깊은 상처에서 비롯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마음은 보호되어야 할 성스러운 금고와 같으며 그 금고의 비밀번호는 극히 소수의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내면 세계를 향한 문은 쉽게 열리지 않으며 이들은 그 문을 사납게 보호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해자로 둘러싸인 성의 군주. 시그마 INFJ의 방어적 태도는 그들의 깊은 내면을 보호하기 위한 해자와 성벽과 같습니다. 그들은 감정적, 정신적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이 방어벽을 세웁니다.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 차갑거나 멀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그들이 무관심하거나 거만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불쾌한 방문객으로부터 자신의 섬세한 감정과 복잡한 생각을 지키는 방법일 뿐입니다. 이들의 보호 본능은 매우 강력하며 타인의 무례함이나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격리시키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갈망과 두려움 사이의 춤.
시그마 INFJ의 마음속에서는 친밀감에 대한 강렬한 갈망과 취약성에 대한 깊은 두려움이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그들은 깊고 의미 있는 연결을 누구보다 원하지만 그 과정에서 드러내야 하는 나약함이 가져올 수 있는 상처를 두려워합니다. 그들의 이러한 내면적 갈등은 마치 마음속에서 펼쳐지는 정교한 탱고와 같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뒤로 물러나야 할 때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마치 꿀의 달콤함을 갈망하면서도 그것을 생산하는 벌의 침을 두려워하는 역설적인 존재입니다. 다섯 번째, 고독한 대극장의 관객. 시그마 INFJ는 타고난 관찰자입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경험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연극이 펼쳐지는 것을 한 걸음 뒤에서 지켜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들은 주변의 모든 것을 흡수하고 타인의 감정과 행동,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의도까지 분석합니다. 이러한 참여보다 관찰을 선호하는 경향 때문에 그들은 종종 소외되거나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으로 오해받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흡수하는 깊은 과정이며 이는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독특한 시각을 형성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여섯 번째, 침묵 속에 숨겨진 지식의 창고. 시그마 INFJ는 자주 말하지 않지만 그들의 침묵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의미와 지혜를 담고 있는 거대한 창고와 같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현재의 상황을 분석하고 상대방의 말과 행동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만약 그들이 입을 열기 시작한다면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수많은 관찰과 사색을 거쳐 정제된 지식과 통찰력의 결정체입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무게감과 깊이가 느껴지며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일곱 번째, 소수의 진정한 친구를 위한 신성한 계약. 시그마 INFJ에게 우정은 단순한 사회적 관계가 아니라 영혼의 깊은 계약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 세계에 들어올 사람을 매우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이들에게 신뢰는 슈퍼마켓의 무료 샘플처럼 쉽게 제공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와 이상을 공유하고 진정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감사하는 소수의 친구를 원합니다. 많은 친구를 두기보다는 소수의 진정한 영혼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이들에게는 진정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친밀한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양파 껍질을 벗기듯 끝없는 미로. 시그마 INFJ의 성격을 이해하는 것은 마치 양파 껍질을 벗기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층을 하나씩 벗겨낼 때마다 예상치 못한 새로운 측면이 드러납니다. 그들의 성격은 단순하지 않고 복잡한 미로와 같습니다. 매번 새로운 단서와 깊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평범하지 않으며 자신을 드러내는 각 층은 단순히 장벽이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들의 복잡성은 결코 피해야 할 미로가 아니라 탐험해야 할 매혹적인 보물 찾기입니다. 아홉 번째, 사회적 카멜레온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실.
시그마 INFJ는 사회적 카멜레온처럼 거의 모든 그룹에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에너지와 감정적 언어를 반영하여 대화에 참여하지만 동시에 어느 그룹에도 완전히 속하지 않는다고 느낍니다. 이들은 타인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경향이 강해 혼자 남게 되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에 대한 깊은 질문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들은 타인의 가면을 쓰고 대화하는 데 능숙하지만 그 가면 뒤에는 자신만의 복잡하고 고유한 내면 세계가 존재합니다. 10번째, 상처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연금술사. 시그마 INFJ에게 고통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창의적인 에너지로 변환될 수 있는 강력한 재료입니다. 그들은 내면의 깊은 상처와 아픔을 글쓰기, 음악, 사회활동 등 다양한 예술적 형태로 승화시킵니다. 이들의 예민함은 종종 상처가 되지만 동시에 끝없이 영감을 샘솟게 하는 원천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감정을 단순히 처리하는 것을 넘어 그 감정들을 초월하여 더 높은 차원의 창조물로 탄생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작품은 종종 깊은 고뇌와 성찰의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 11번째, 알고리즘 대신 원형 속에서 사는 삶. 시그마 INFJ는 현대사회의 효율성과 예측 가능성에 의존하는 알고리즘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은 신화, 은유, 그리고 개인적인 상징주의라는 원형적인 틀 속에서 전개됩니다. 이들에게 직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영혼이 부여한 사명입니다. 외부인의 눈에는 그들의 결정이 불규칙하거나 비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보이지 않는 논리와 질서가 존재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들을 틀에 가두려 한다면 그들은 우아하고 조용하게 그 틀을 부수고 자신의 길을 갈 것입니다. 12번째, 말하지 않은 것을 읽어내는 텔레파시 능력자. 시그마 INFJ의 직관은 종종 초자연적인 수준에 가깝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말하지 않은 것까지 모두 알아차립니다. 화제가 의식적으로 바뀌었던 순간을 기억하고 그 뒤에 숨겨진 감정을 읽어냅니다. 그들은 말뿐만 아니라 몸짓, 표정, 그리고 에너지의 미묘한 변화까지 놓치지 않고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당신은 이상하게도 자신의 마음을 모두 이해받고 치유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진실을 꿰뚫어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3번째, 순수한 사랑의 본질을 가진 은둔자. 시그마 INFJ의 사랑은 거래나 조건이 없는 순수한 형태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당신을 온전히 사랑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요란하거나 눈에 띄지 않지만 깊고 조용하게 당신을 감싸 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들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지지자가 되어 당신을 믿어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는 무조건적인 사랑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조용하지만 영원히 빛을 발합니다. 14번째, 오래된 영혼의 고독한 밤.
시그마 INFJ에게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외로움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신성한 의식과 같습니다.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진정한 마법을 발견하고 내면의 균형을 되찾습니다. 일기를 쓰고 끝없는 백일몽에 잠기며 자연 속을 거니는 행위는 그들의 내면 세계로 향하는 비밀스러운 관문입니다. 이 시간 동안 그들은 재충전하고 세상으로 돌아올 때면 새로운 통찰력과 지혜로 빛납니다. 그들의 고요한 시간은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 깊은 사색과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5번째, 침묵 속에 깃든 강력한 도덕적 나침반. 시그마 INFJ는 부당함에 대해 깊고 조용한 분노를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도덕적 나침반은 매우 강력하고 신성하여 이를 거스르는 행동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친구를 배신하거나 약자를 모욕하는 행위는 그들의 내면에 깊은 상처를 남기며 이 분노는 쉽게 사그라지지 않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즉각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마치 숯불처럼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타오르며 영구적인 형태로 남습니다. 그들은 이 분노를 글이나 예술로 승화시키거나 삶의 방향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로 삼기도 합니다. 시그마 INFJ의 세계는 깊고 복잡하며 그들의 특별함은 쉽게 이해되거나 평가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들의 신비로운 내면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